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 가운데 예, 빌립보서 참기시가 복되시고 거룩하시고 결심하시고 한 말씀은 빌립보서 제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까지 우리가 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합시다. 빌립보서 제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까지. 정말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함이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손할례당을 삼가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주신 말씀의 제목은 너희에게는 안전함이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같은 설교를 할지라도 들으면은요, 그것이 우리에게 안전합니다. 또 전하는 목사님들도 그렇게 수고 없다는 게 사도 바울이 그래서 야, 너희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예, 그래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자꾸 같은 말을 쓰는 것은 수고로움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오히려 너희에게는 안전한 것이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그 뒤에 말하기를 개들을 삼가고 어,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손할례당을 삼가라. 아, 이제 그런 아, 이제 자들과 같이 뭐 동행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여기서 개들이라 그러면은 아, 물고 뜯고 먹고 마시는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가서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려고 하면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하게 살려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핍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그 시기하고 질투하고 물어뜯는 그런, 에, 이렇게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바로 무엇이냐면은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 행악이라는 것은 성경에 가서 보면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가 부터 악한, 악하게 군다 해서 마음은 못 살게 굴고 뭐 바깥으로 육신적으로 그렇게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행악이라는 것, 하나님 앞에 행악이라는 것은, 악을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사람의 계획대로 가는 것을 가지고 행악이라 그럽니다. 그것을 악한 자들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 어느 말씀에 의지한 저, 저 우리가 가서 보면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가서 보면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첫째는 저희가 생수의 근원 되는 나를 버린 것과 또 한 가지는 바로 어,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 그렇게 했고, 너희를 징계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는 것은 자신의 악이 징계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정로가 있는데 그 정로에서 벗어나면 내가 당연히 고통을 받게 돼 있습니다. 되지도 않고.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내가 다른 생각을 하고 내 생각을 하는 것, 그것 때문에 내가 고통을 받는 것이다 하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나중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편 일 편에 가서 보면요, 어, 제일 처음에 가서 보면은 아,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항상 아, 이제 밤낮으로 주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상고하면서 묵상하는 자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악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지혜를 가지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계획을 꾸미는 것을 가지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 그러고요. 죄인은 바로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줄 알면서도 행치 아니하는 것이 죄라고 야고보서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죄인과 악인이 분별이 되는 것은 우리가 그냥 볼 때는 아이고 쟤는 저 저 녀석이 죄인이야 뭐 악인이야 이렇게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좀 더 좀 다른 거지요. 어, 사람은 나타나진 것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지만은 하나님은 악의 길로 가는 것, 죄의 길로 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신 것인데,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은 악인의 길은 바로 사람의 수단과 방법과 계획대로 가는 것을 악인의 길이다. 가인의 길이라 하는 것은요, 형제를 돌로 쳐 죽이는 것을 가지고 가인의 길이다 그럽니다. 뭐 성경에 가서 그 모든 것이 다 이제 에, 다 풀어지게 돼 있는데요. 그래 가서 보니까 오늘 여기 주신 말씀처럼 여기에 악한 자들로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 합력을 해서 노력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에서 일하는 건 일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이것이 하나님도 좀 더 잘 섬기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조금 틀리게 하는 것을 그런데 같이 합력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행하는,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바로 무엇이냐면은 손할례당을 삼가라. 손할례당이라는 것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고 바깥으로 직분을 받은 사람, 바깥으로 믿는 사람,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나 직분을 받은 사람이나 그러면서도 마음은 여전히 옛날 사람이나 세상 사람이나 똑같은 마음을 가진 거, 그런 것들도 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에게 대해서 그렇게 한다기보다도 내 자신에 대해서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은 내 마음속에 여기에 다른 사람들에게 대해서 괜히 시기하는 마음도 우리 속에 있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훼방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걸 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이렇게 하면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하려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더 내 방법이 좀 더 옳은 것 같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니까 좀 손해보는 것 같은 기분도 들고 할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난 이후에 그것이 주어지는 것이 올바른 열매가 주어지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자신 속에 있는 행악하는 마음을 제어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그 뒤에 가서 바로 무엇이냐면은 자기 자신이 내가 좀 말씀을 안다, 목사다, 전사다, 집사다, 내가 예수님 사람이다, 뭐 충성을 했다, 이런 것으로만 나타나 바깥에 나타나는 그것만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거하지 못하는 마음이 될까봐 그렇게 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내가 너에게 항상 이런 말을 쓰는 것은 내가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수고로움이 없다. 그리고 듣는 너희에게는 안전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항상 우리가 상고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항상 상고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수고롭고 뭐 힘들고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항상 우리가 상고할 때에 우리 자신의 믿음이 악한 길에 빠지지 않고 안전한 자리에 안전한 처소에 거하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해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요, 내 마음대로 하다 보면은 자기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혹시 떠나게 되면은 자기 지혜를 이렇게 살아가다가 보면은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있는 것 같고 그 사람이 좀 더 잘 믿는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을 따라서 하나가 돼버립니다. 그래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고 바로 사람에게 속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 가서 보니까 하나님을 버린 자는요, 말씀을 버린 자는 흙에 그 이름이 기록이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우리들의 이름이 기록이 되는 것인데 흙에 그 이름이 기록이 돼. 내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말씀을 내가 그 지켜 순종을 할 때에 힘들고 어려서 눈물도 흘릴 수도 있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참을 수도 있지만요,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은 이는 하나님께 속한 자요, 하나님의 우리 이름이 즉 생명을 얻는 생명체의 이름이 녹명되는 자지만은요, 그러나 악한 길을 이루는 자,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진실하게 그대로 살지 아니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더 섬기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하는 것이 좀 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더 잘 믿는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서로 간에 조합이 돼서 그 길을 가는 것을 가지고 그것은 그때부터는 그의 이름은 흙의 기록이 된다, 땅의 기록이 된다, 사람의 기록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마지막 때는 있잖아요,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이 돼야 됩니다. 녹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이름이 명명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따라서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라오지 아니하는 자, 즉 다시 말해서 자기 생각을 버리는데 자기 자신이 죽어져야 되지요. 죽어지고 내가 곧 죽어지는 고통을 하면서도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자가 바로 예수를 따라가는 자거든.
아멘. 아멘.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음.
그게 정로거든요. 정로를 걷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것인가? 내가 바른 길을 걷지 않고 어떻게 그 끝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생각하는 것인가? 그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똑똑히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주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성경 말씀을 계속 듣는 것이요, 수고롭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들이 점점 더 안전해. 또 내가 가서 성경 말씀을 계속 전하는 것이, 오늘 전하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 전하니까 우리 집사님들이나 전사님들이 전하면은요 자꾸 잊어버리더라고. 그래서 내가 좋은 생각에 좋은 뜻으로 내 이게 잊어버리니까 나는 그 왜 잊어버리냐고 막 어?
와 그러죠?
기억해라고 이렇게 하면서도요. 그래도 계속 이야기하는 거야. 그렇다고 내가 수고, 수고한다, 힘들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는 이유는 어떻게 했든지 그걸 알아야 되는 것이거든.
아멘.
예, 그리고 듣는 자들에 대해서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있잖아요. 조금 마음에 상할 때가 더러 있을 것이에요. 그래도 그래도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돼. 그게 사는 길이니까.
아멘.
사는 길이니까요. 생명을 주신 말씀을 우리가 앞에 두고 다른 데를 쳐다본다면 그거는 안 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렇게 주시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들이 어떤 일들로 인해서 하냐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지 않는 자기 마음대로 믿는 자들이 나타나지는 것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가서 너희가 때가 이르면은 때가 이르면은 사람들이 너희를 죽이는 자들이 너희를 두고 이르기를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하는데, 그 사람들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당하는데, 내가 지금 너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그때를 당할 때에 혹시라도 이제 사람 바라보고 있다가 실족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는 말씀이다. 내가 살았을 때 이런 말씀을 내가 너에게 하는 것은 내가 조금 있으면 떠나기 때문이다. 근데 내가 떠나면은 너희를 갖다가 내가 너에게 이런 이 말이 생각나게 해주는 다른 보혜사 진리 성령이 너에게 오실 것이며 그 성령이 내가 너에게 한 말이 생각나게 해서 너희로 하여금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역사하신다 하는 것이 요한복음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가르침을 받고 있냐는 것이요. 성령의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에 순종할 것이요, 악한 자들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악을 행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있잖아요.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그 이상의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는 것이요. 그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인데, 우리가 세상에서 혈기가 있든지 고집이 있든지 또는 이제 허탈한 것을 바라보는 것은요, 아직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못했을 것이고 못한 것이고, 말은 들었지만 그 나라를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것이요. 그러나 가서 보면은 우리들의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살기에 적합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육신의 자존심이 상하게 된다든지 내 육신의 욕심이 있다든지 내 육신의 평안이 있게 되면은요, 처음에는 거기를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영생을 위해서는 그것을 이제 지족하는 마음, 그것을 가지고 이제 이제 하나님이 주신 복을 이제 족한 마음을 가지는 것, 그것에 대한 것을 이제 바로 은사 중에서 바로 무엇이냐면은 세상에 바라보는 것을 절제하는 그런 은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거든요. 그것은 은사를 가만 하는 그냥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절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절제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내가 세상 길로 가려고 하는 것을 끊으려고 할 때 도와주시는 것이지. 그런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디 성경 말씀 보면 모두가 다 그런 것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낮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에 그 말씀을 기억해 줘야 되는 것은요, 육신의 몸을 가진 우리들이기 때문에 어떤 세상의 재앙이 있을 때는 우리 나도 육신의 몸으로 그 재앙 가운데 이르게 되는 거예요. 네? 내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신의 사람의 깨가 많은 그 가운데 그 있을만 하고 좋은 것 같은 그게 내가 이르게 될 때 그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에서 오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너희가 어느 때든지 나를 생각하고 또 어느 때든지 너희가 네 내 말을 듣고 지켜 순종하고 어려움 당할 때에는 내가 너희를 도와주는데, 내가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가 너를 도와주는 것인데, 나를 보세, 보내신 이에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아무도 거기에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는 전능하신 분이니까 그를 믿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성경입니다.
아멘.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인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그냥 막연하게 우리가 믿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람의 말을 너무나도 많이 들었다는 것이고요. 또 세상에 있는 사람이 있지 하나님이 뭐 이것을 어떻게 행하는 그런 것이 아니거든요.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고 또 그 말씀이 몰라서 그 말씀을 잘 이해가면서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그걸 설명해주고 가르쳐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계실 때 제자들이요, 말씀을 잘 모르니까 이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까? 아니면은 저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입니까? 하고 예수님에게 제자들이 가서 이거 좀 우리에게 설명해 달라고 말씀하겠어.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게 자세히 설명해 주신 것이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잘 깨달아 알지 못하고 지키기가 힘들고 이런 자리에 처했을 때에 하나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마음으로 있을 때에 그 말씀에서 나오는 지혜가 우리로 하여금 깨우쳐 주는 거예요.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겪을 때 이 말씀이 생각나게 될 때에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을 때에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가서 보면 있잖아요. 여러분 가서 보면은 무슨 일이냐면은 옛날에 우리 여러분들 말하는데 덤불전쟁이라 했어요. 덤불전쟁. 어떤 사람이 이제 가서 둘이서 뭐 하다가 싸우는데 옆에 사람이 말리다가 거기에 같이 그 싸움에 뭐야 말려 들어갔어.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몇십 명이나 같이 네가 죽으면 편이 돼가지고 싸우더라고.
가지마.
그런데 거기서 이긴 사람도 없고 진 사람도 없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겼다 그런 사람도 여기에 터져가지고 이랬고 졌다 그런 사람도 여기에 터져가지고 이렇게 그랬다면 둘 다 터져가지고 마음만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하는데 둘 다 똑같은 거예요.
맞아. 성이더라고.
왜 그런 말을 하냐면은 그 자리에 있으면 있어서 거기 들어가면 똑같이 그런 손해를 본다는 것이거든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인데 우리가 그 자리에 이르게 되면 똑같아. 똑같아. 기분만 좀 어떨지 몰라도요. 똑같이 그렇게 당하게 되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떠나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도 이렇게 말씀드리면 말은 아, 그럼 떠나는 말이 어떻게 있어? 어떻게 떠나는 거지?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여러분 가서 있잖아요. 남을 판단하는 자리에 들어가지 말아야 돼요. 나를, 남을 심판하는 자리에 같이 들어가지 말아야 돼요. 남을 미워하는 자리에 같이 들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자리에 들어가지 말아야 돼요. 그 자리에 있고는 거기서 그 싸움에 그냥 덤불로 같이 일어난 싸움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거든요. 거기서 벗어나려면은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요. 그런 싸움에서 벗어나려면요, 원수를 사랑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리에서 벗어나려면요, 세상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돼요. 그런 자리에서 벗어나려면요, 세상 말을 듣는 것보다 자기 생각 판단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생각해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재앙이나 그런 화에, 화가 있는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보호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생각해 그냥 뭐 있어도 하나님이 덜렁덜렁 옮기려고 생각해.
아멘. 아멘.
그게 아니에요. 같은데 우리가 지금 죄인이나 악인이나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같은 자리에 삽니다. 앞으로 구원받을 사람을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다 같은 자리에 살아. 다 똑같이 밥 먹고 또 안 똑같이 살아. 다 똑같은 하루를 느끼고, 음? 다 똑같이 하루 아침을 맞고 다 똑같이 저녁을 맞고요. 다 똑같이 먹는 걸 먹고 그래서 삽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 구별받은 백성에 대한 그 가운데서 구별받은 백성이 돼야 됩니다. 구별이 뭔가요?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받아 그대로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그게 구별된 백성이거든요.
아멘.
그렇게 되면은 세상은 재앙, 재앙 가운데 있을 때에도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음.
보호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날의 말씀 드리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서 이끌으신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요. 마지막 때 가서 지금은 말전쟁입니다. 말. 사상전쟁이거든요. 그 사상에 이겨날 수 없어요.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바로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가 되는 거예요. 시편에 가서 보면 말씀해 주신 것이 바로 그런 것이거든. 완악한 말로 무례의 의인을 치는 자를 하나님이 덩어리 되게 해버린다. 그래서 누구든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완악한 자들은 할 말이 없습니다. 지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거든. 세상에는. 자기는 최고로 내가 똑똑하다고 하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지 못할 때 이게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거든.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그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아멘.
악인의 자리에서, 재앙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벗어나게 하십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인데 바로 구설의 다툼에서, 사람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고 구설의 다툼을 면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것이고, 그렇게 벗어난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귀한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랬잖아요.
아멘.
야, 너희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말로, 말로, 먹는 거 마시는 거 말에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다. 예? 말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타날 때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예? 오늘 여기 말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잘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 가서 보면은요, 저는 그 전에 그런 말씀들을 많이 드렸잖아요. 마지막 때 가서 이거 죽으면 사람이 죽어봐야 얼마나 죽느냐. 여러분들 중에는 더러 듣기 싫어가지고 목사님 제발요 죽는다는 소리 좀 설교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요, 우리가 산다고 몇 년이나 살겠냐는 것이요. 지금 우리가 산다는, 안 죽을 수 있는 사람은 차라리 죽는다 소리를 안 들어도 괜찮아. 그건 그렇지만은요, 죽게 돼 있어 지금. 일 년 살다가 죽을 사람도 있고 뭐 십 년 살다가 죽을 사람도 있고 뭐 이십 년까지 살 수 있겠지. 그러나 내가 아주 확실하게 말하는 것은요, 여기 모인 사람들 중에 앞으로 오십 년 이상 살 사람 하나도 없거든. 오십 년이 무슨 그게 무슨, 예?
금방이.
몇 년을 더 살아보려고. 목사님 죽는다는 설교 하지 마세요. 아, 죽는다는 걸 예비해야 되지. 죽으면 죽게 되고 우리 죽게 되면 하나님 나라를 가게 되는 것을 준비하고 해라는 그 설교를 해야 되는 거죠. 들어야 되는 것인데 어, 죽는다는 설교 하지 말라고. 근데 그거요. 해도 안 들어요. 해도 안 듣더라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음.
여러분 몇 년 더 살겠어요? 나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목사님 제발 저거 죽는다는 그런 얘기도 하지 말라고. 왜 그거밖에 설교할 게 없냐고. 제 성경 보니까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사람 죽게 돼서 준비를 해야 돼. 그 사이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이죠. 그것을 생각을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천년 살 것 같으면 있잖아요. 저 혈기도 부리고 고집도 부리고 내 계획대로 좀 살아야겠는데 지금 얼마나 살겠다고 지금 계획을 부리냐고요. 얼마나 살겠다고.
아, 아멘.
음? 그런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받는 것이요 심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하다, 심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생명 살려주신 말씀이 고쳐야 될 말씀이 심하고 너무하다면 그 못하는 예수 믿어 그냥 지멋대로 살지. 지멋대로 살아도 되는데 세상 사람들 하나님 안 믿어 잘 살다 보니까 돈도 많이 모아놓고 사기쳐도 돈도 많이 모아놓고 살더라고. 그렇게 살지. 천국 안 가려면. 우리는 죄들에서 천국 가도록 하기 위해서도 말씀을 주신 것인데 중요시 여겨야 되죠. 이 말씀을 중요시 여겨야 되지. 이 말씀보다도 목사님 말을 더 중요시 여긴다면 그거는 죽는 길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말을 안, 중요시 여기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시 여길 필요도 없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시 여겨야 돼요.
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제가 여러분들 봐주면 얼마나 봐주겠으면, 예? 제가 여러분들 가서 앞서서 뭐 일을 처리해도 얼마나 처리해, 아무도 처리 못해서 아무것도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만이 우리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계속 보라고 하는 것도요, 그것이 수고, 수고스럽거나 뭐 그것이 힘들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안전한 길이에요. 모른다고 못 보고 안 보고 하지 말고, 모르면은 모르는 대로 하나님 이거 아무리 봐도 모르겠는데 어떻게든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왜 안 가르쳐줘요?
음.
이 말씀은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여기 막혀 있다고 하나님 이거 뭐 이거 뭐 인봉해놨다 그게 필요 없어요. 하나님 알려달라고 그러면 하나님 알려주시지. 왜 안 알려주실까 봐. 우리를 구원하시게 해주신 말씀인데 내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이해되도록 해줄 거 아니에요.
음.
내가 이 말씀 지키기 힘들다면 지킬 수 있도록 해줄 거 아니야 말이지.
음.
그걸 생각을 못하고 미리 갖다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거 이해도 못하겠는데 뭐 그 지키기 싫어가지고 이해도 못하겠는데 하고는 물어봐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는 겁니다. 지키기 싫기 때문에 아 이거 이건 어렵다고 지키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잘 깨달아 알고요. 여러분 제가 살아있을 동안에 말할 수 있는 말은 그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만날 수 있는 시간 만날 수 있는 성경 좀 보고요.
음.
성경 좀 그 좀 배우라고. 내한테 배우기 싫으면은 내 안 배워도 괜찮아. 그러나 하나님 앞에 좀 물어봐요. 네?
음.
그리고 계속 읽어보면은 그 안에 내용이 설명이 다 돼. 두 번, 세 번 자꾸 읽어보면은 설명이 다 되는데 그리고 그 성경을 볼 때 자기 생각으로 보지 말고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하신다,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기 위한 말씀이라고 그것을 똑바로 이제 기준을 놓고 성경을 보게 되면 풀어지지 않은 성경이 하나도 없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성경 알아야 돼요. 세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요 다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 말씀에 순종을, 성경 말씀에 순종해서 좋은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가 돼야 되는 것이거든요. 내가 혼자 다니면 몇 사람 만나겠습니까? 제 평생 살면 몇 사람 만나겠어요? 네? 아무리 만나요. 백 명 만나서 이백 명 만나겠어요. 이백 명을 만난다 했는데 그 이백 명한테 내가 또 가르쳐줄 수 있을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누구든지 선지자가 되고 누구든지 사도가 돼가지고 누구든지 믿는 빛이 돼서 누구든지 소금이 돼서 세상에 죽어가는 생명들을 위해서 보여지는 것이 하나님의 참된 일이라는 것을 알고 그런 것을 우리가 잘 깨달아 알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 자신의 모든 생각을 걸어서 절제할 줄 아는 하나님의 가장 귀신 바 받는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귀하신 말씀